자, 우리 인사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옆에 있는 친구들하고도 한번 인사 한번 해봅시다. 안녕.
안녕.
자, 공식적으로 반말할 수 있는 기회 줄게. 안녕. 옆에 있는 친구에게 한번 안, 안녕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한테 빼고, 선생님 빼고 옆에 있는 친구 뭐 나이가 많던 적던 한번 인사 한번 해보세요. 안녕.
안녕.
안녕. 인사 좀 합시다. 좀 인사 좀. 아까 일부 예배 드린 친구들 노인을 공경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예의 있게. 또 태림아, 아까 썼지? 설교 썼지? 아까 전에 뭐라고 하셨어요? 노인을 공경하기 위해서. 뭐라고요? 아, 낙서했어요? 어, 설교 썼어요? <laughs> 우리 노인을 공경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인사 잘하라고 하셨잖아요. 옆에 있는 친구가 노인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우리 인사 좀 해봅시다. 아무리 우리 친구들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고 있다 할지라도 인사는 할 수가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의 가장 약한 점이 뭐냐면 바로 이 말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Thank you. 혹시 알아요? 우리 친구들 혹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 자주 해요, 안 해요? 옆에 있는 친구가 라면 한 젓가락 줬어. 그럼 어때? 뭐라고 해요? Thank you 그래요? 아니면 그냥 가요? 그냥 당연히 먹고 그냥 가죠. 이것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먹튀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 먹튀 되지 말고 좀 인사도 하고 고맙다라고도 얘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월이라고 하는 달은, 대한민국에서 오월이라고 하는 달은 무슨 달이냐면 이 감사하는 달이에요. 감사하는 달. 교회력적으로 보면 지난주가 어떤 주일이었냐면 우리 친구들이랑 전혀 관계가 없기 때문에 주보에도 안 넣고 아무 얘기도 안 했지만 지난주가 어린이 주일. 그리고 이번 주는 무슨 주일? 어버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어린이와 어버이를 어, 꽤 감사하고 잘 해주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그런 주일들이 있고 그렇게 섬기고 있으니까 특별히 그래서 감사의 달이라고 하는 타이틀로 오월은 지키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감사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예요. 일 절로 삼 절 말씀. 우리 얼마 되지 않으니까 다 찾아놨죠? 벌써 우리 친구들. 다 찾지 못한 친구들은 주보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 짧으니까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부모님께, 부모님과 사이에 어떤 일들이 있어야 되나, 우리는 어떻게 부모님을 대해야 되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는 과연 그분을 어떤 관계로 모시고 어떻게 어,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해주고 싶, 해주고 계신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 어, 출애굽기에도 있고 신명기에도 있어요. 특별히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어, 십 계명이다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그 십 계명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 물론 십 계명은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친구들 보게 될 거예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나누고요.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이렇게 나누는데 그 중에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은 그 두 번째 단락에 있었던 계명 제일 처음에 나오는 그런 말씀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어, 이야기를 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이렇게 기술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녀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녀들에게 오늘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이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에요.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 이것은 왜 중요한지 나중에 살펴보고요. 자녀들아, 결국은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순종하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 듣다, 그리고 대답하다, 복종하다, 따르다, 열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그런 단어예요. 물론 한국말이 아니고 원문, 어, 헬라어 원문을 보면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가 여기 보면 순종이다라고 하는 그런 단어돼요. 여기 보면 듣다, 듣다라고 하는 것. 우리 친구들 부모님 말씀 잘 들어요? 한번 손 들어봅시다. 나 부모님 말씀 정말 잘 듣습니다. 아니, 잘 지키고 이런 거 말고 잘 듣는다. 그냥 엄마가 얘기하면 가만히, 가만히 듣고 있어요. 이런 친구 있어요? 엄마가 딱 이야기를 해요. 처음부터 딱 이야기를 합니다. 두현아, 자리에 앉아봐라 부터 시작해서 한 이십 분 동안 쭉 얘기를 하시는데 엄마 말씀, 엄마 눈을 보면서 엄마 입을 보면서 엄마의 하신 말씀 다 듣고 있어요? 진짜? 그 중에 절반 이상은 딴 생각하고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거의 그렇죠. 가만히 앉아서 엄마 말을 듣는다고 해도 <laughs> 엄마의 말의 대부분이 뭘까? 솔직히 우리끼리니까 얘기 한번 해봅시다. 엄마 말의 대부분이 뭐예요? 우리 친구들 표현대로 하면 다 잔소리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우리 친구들 엄마가 야, 얘기 좀 하자 그래서 딱 앉아가지고 딱 이야기를 해요. 자, 옆에 있는 친구의 내 친구 아들은 말이지 이번에 시험을 봤는데 몇 점 맞았더라? 꼭 백 점 맞았대요. 말도 안 되는 그런 사건인데 사실 학교에서 백 점 맞는 친구 많이 없잖아요. 수학 시험 봐서 백 점 맞는 친구들 많이 있어요?
근데 꼭 보면 엄마 주변에는 꼭 백 점 맞는 아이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엄마 주변의 아이들은 왜 이렇게 서울대 가는 애들이 많은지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나 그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뭐예요? 엄마가 그런 얘기 할 때마다 우리 뭐 하죠? 처음에 제일 먼저 일단 엄마가 앉으라니까 앉았어요. 그 다음에 무엇을 하죠? 멍 때리기 시작을 하죠. 엄마가 무슨 말을 하던 나는 그냥 멍만 때리고 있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순종이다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이 듣다라고 하는 말이 포함된대요. 어떻게 보면 이 순종이다라고 하는 단어의 제일 첫 번째 의미가 바로 이 듣다래요. 결국은 무슨 말이에요? 말을 잘 들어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를 겁니다. 저 정도 나이 되면 이제 그때 아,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씩 하나씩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깨닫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부모님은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원하는 거 아니더라고요. 그냥 부모님, 우리 친구들이 어릴 때, 부모님들이 젊었을 때는 많은 것을 원할 수 있기는 하긴 하겠지만 나중에 부모님들이 연세가 드시고 그러면 가장 원하는 게 뭐냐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내 이야기를 해주는 것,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더란 말이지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다에 따르라, 무조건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서 그 말씀을 절대적으로 따라, 따라라가 첫 번째 뜻이 아니고 첫 번째 뜻이 바로 이 듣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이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잔소리한다 할지라도 정말로 아 됐어 됐어 이러지 말고 부모님이 어떤 소리를 하든지 일단은 듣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순종이래요. 성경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잖아요. 자녀들아, 부모님께 순종해라. 근데 그 순종이 첫 번째로 뭐였더라? 듣는 거다. 성경의 단어는 뜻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순종하다의 두 번째 뜻은 무엇일까? 아까도 얘기했는데 이 순종하다라고 하는 말 히브리어, 아, 헬라의 원문의 단어에 들어보면 첫 번째로 어떤, 두 번째로 어떤 뜻이 있냐면 대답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더라고요. 어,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멍만 때리고 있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된다? 대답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든지 대답을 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반응, 솔직히 많은 것을 바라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공부 못하는 거 다 누구 잘못이에요? 다 누구 잘못이에요? 엄마는 아빠 잘못이라고 그러고 아빠는 엄마 탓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장 큰 것은 여러분들이 공부 못하는 것은 부모님 탓도 아니고 여러분 탓이에요. 왜? 안 하니까. 무조건 여러분 탓이거든요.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었던 적이 있어요. 사람의 아이큐 평균이 몇이라고? 백이래요. 백. 백십, 백이십, 백삼십이 넘어가는 사람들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인 거래요. 보통 평균이 백이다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에요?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백보다 아이큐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큐라고 하는 거 단순한 그 수치적으로 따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이큐가 백이 안 된데도 서울대 가는 사람들이 있더란 말이죠. 그 이유는 뭐예요? 열심히 했기 때문이겠죠. 여러분들이 공부 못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아, 단 한 가지라고 하면 좀 그렇다. 가장 큰 이유는, 가장 큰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는 건 여러분들이 안 했기 때문이에요. 물론 부모님들의 역할도 있습니다. 왜? 부모님이 공부할 수 있는 역할을 안 만들어줘. 예를 들면 우리 친구가 고기를 너무 좋아해요. 고기를 너무 좋아해서 어, 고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공부를 좀 하려고 했는데 아빠가 야, 고기 먹으러 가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뭐라 그러겠어요? 네, 그리고 가겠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 공부 좀 하려고 그러면 또 아빠가 와가지고 야, 우리 남자친구들에게 당구 치러 가자 그러면 뭐라고 하겠어요? <laughs> 네, 갈 거예요. 그리고 여자친구들이 좀 공부 좀 하려고 그러면 엄마가 와가지고 시장 가자, 쇼핑하러 가자. 아, 시장 가자는 좀 안 가려고 그러겠지만 쇼핑하러 가자, 백화점 가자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안 가요? 근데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 사줄게. 그러면 갈까 안 갈까? 나는 그래도 안 갈 자신 있다. 혹시 있어요? 여자친구들 중에? 그래도 나는 안 가겠다. 엄마가 뭐 하나 사준다고 했는데 안 가겠다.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부모님들의 그런 것들은 아주 극소수지만 있어요. 그리고 선천적으로 이 머리도 무시를 못한다고 하긴 하긴 하더라고요. 우리 여러분들의 머리는 누가 줬어요? 부모님이 줬죠. 부모님이 줬지 누가 줬겠어요. 어찌하였든 여러분들이 공부 못하는 이유, 여러분들이 잔소리를 받게 듣게 되는 이유의 가장 큰 이유는, 어찌하였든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 스스로에게 있더라. 그리고 또 누구에게 있냐면 엄마 친구분들에게도 있더라. 자, 순종하다라고 하는 것, 첫 번째가 듣는 것이고 두 번째가 뭐다? 대답하는 것이다. 그러면 세 번째는 또 무엇이냐? 이때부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순종하다의 뜻이 나오는 거예요. 따르다, 복종하다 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결국은 이 순종하다라고 하는 말에 우선, 최우선순위는 듣는 것이고, 두 번째는 대답하는 것이고, 세 번째야 여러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순종하다는 뜻인 따르다, 복종하다라는 말이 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녀들이라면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대답하고 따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아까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있다고 했죠. 그것이 무엇이죠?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앞에 말하는 출애굽기라든지 신명기에서는 그런 것이 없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는 분명하게 뭐가 붙어 있냐면 주 안에서라고 하는 그런 말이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가 흔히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하나님 삼촌 이럴까요? 하나님 아저씨 이럴까요? 뭐라고 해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말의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바로 무엇 된다? 우리의 부모도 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원래 진짜 부모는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이에요. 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결국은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오늘 본문 말씀은 자녀들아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 말은 단순히 너희가 육신의 부모님에게 순종을 하면서 그의 말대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말도 있긴 하지만, 조그맣게 있긴 하지만 그보다 더 앞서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대하듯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듯이 너희도 너희 부모님께 순종해라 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런 말의 뜻이에요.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까 십계명 얘기했는데 십계명 두 번째 단락의 첫 번째 계명이 바로 이 부모님께 부모님을 공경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또 한번 찾아봤어요. 구약시대 때 얘기한 이 공경하라라고 하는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 공경하라라고 하는 뜻은 무엇이 있는가 한번 찾아봤더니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무겁다, 힘겹다, 짐이 되다, 이런 것이 있더라고요. 솔직히 얘기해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 부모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거만큼 어려운 일 또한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부모님들은 여러분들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아요. 그렇죠. 서울대학까지 못할 것이 분명한 아이에게 우리 부모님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내 아이는 조금만 노력하면, 조금만 공부하면 다 어디 갈 수 있다? 서울대 갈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살고 계신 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서울대 가는 애들은 서울대 갈만해요. 정말 괴물들이거든요. 제 친구 중에서도 서울대 간 친구 한 녀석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런 말하기 조금 그런데 이 자리에서 그렇게 하는데 <laughs> 좀 재수가 있다 없다? 없다. 똑같이 놀고 똑같이 시험 보는데 걔는 백 점 맞고 나는 오십 점 맞아. 이건 선천적인 그런 것이 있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모르겠어요. 집에 가서 밤새도록 공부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똑같이 놀았는데 이 녀석은 서울대 가더라고요. 참 그러고 보면 불공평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부모님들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 자, 물려주신 유전자는 생각하지 않고 조금만 하면 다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되기도 해요. 되는 경우도 많이 있기도 하고요.
제가 북경에서 잠깐 살았었는데 북경에서 가장, 북경이 어디냐면 지금으로 따지면 베이징, 아, 지금은 아니고 베이징이 북경이군요. 베이징을 한자로 하면 북경이에요. 베이징이다라고 하는 그곳에서 제일 좋은 대학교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 대학교 이름은 무엇일까요? 베이징대, 북경대라고 하는 대학입니다. 사실 이 베이징대는 세계적인 명문이에요. 세계적인 명문 학교고 어, 세계 대학 순위 보면 서울대가 베이징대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만큼 수준이 높은 학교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런 학교인데, 거기 보면 어, 중국에 있었을 때 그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녀석들이 많았어요. 한국 애들 중에. 한국 애들 중에 공부 정말 열심히 많이 해가지고 그 학교 들어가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똑같은 학원 다니고 똑같이 공부를 하긴 하는데 같이 놀아요. 근데 얘는 베이징대 들어가고 얘는 그 옆에 있는 인민대 들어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왜 그럴까? 그 둘의 분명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차이는 누구에서부터 왔다? <laughs> 부모님으로부터 왔을 가능성이 높기는 하겠지요. 하여튼 그러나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친구들에 대한 기대감이 어마어마해요. 왜 그럴까? 내 자녀, 내 자녀이니까. 내 자식이니까 얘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가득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여러분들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렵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수능 보고 나면 꼭 몇 명씩 죽어. 이건 다 아는 이야기잖아요. 왜? 왜 죽어요? 내가 생각했던 만큼 성적이 안 나온 거 뻔하니까. 부모님의 기대한 만큼 못할 것이 뻔하니까 죽어버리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란 말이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무겁고 힘들고 짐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부모님께 공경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경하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삼 절에 보니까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하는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래 사는 것이 오래 사는 것이 어, 너희들이 부모님께, 부모님을 공경할 때에 힘들고 어려운 짐이긴 하지만, 그것이 힘들고 어려운 짐이긴 하지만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정말로 부모님께 순종했을 때, 부모님을 공경했을 때 너희들에게 이런 것이 주어진다가 바로 땅에서 오래 살게 될 거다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땅에서 오래 사는 것이 과연 복인가를 생각해 보면 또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기도 하지만, 이 당시 왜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 땅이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땅이 없었을 때예요.
그들에게는 그들이 살아갈 땅이 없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을 주신 거거든요. 그러면서 부모를 공경했을 때 너희는 이 땅에서 장수하게 되리라 라고 이 복을 내려주신 것은 무슨 말이냐면 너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소리와 똑같은 그런 표현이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출애굽했었던 사람들이, 유월절을 경험했었던 사람들이, 유월절에 우리 지난주에 봤듯이 어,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랐던 그 사람들 중에 이스라엘 땅에 들어간 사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성경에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단 두 명밖에 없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심지어는 모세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그 땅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은 부모님께 공경할 때, 부모님을 공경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각자의 욕심이 있고 각자의 꿈이 있고 각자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내 부모님의 공경하면, 부모님을 공경하게 되면 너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소중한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것이 필요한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가장 필요한 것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근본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사실은 잘은 몰라요. 부모님께 공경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 그냥 알고는 있어요. 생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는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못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죠. 근데 어쩔 때 뼈저리게 느끼게 되냐면 부모님이 아프시거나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해 계시거나 정말 큰 병으로 입원해 계시거나 그럴 때, 아, 내가 그동안 부모님께 잘해드리지 못한 것이 너무나도 많이 생각이 납니다. 저도 이번에 뼈저리게 그것을 느끼고 있는데 저희 아버지가 사실은 병원에 계시거든요. 근데 아마 퇴원해서 집에는 못 오실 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럴 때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아버지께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들이 쭉 생각이 나더라고요. 건강하게 걸어 다니실 때 해드리지 못했던 것.
우리 친구들 아직 잘 그것을 감당하지 못할, 생각하지 못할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그거더라고요. 부모님들이 옆에 있을 때 공경하고, 부모님이 옆에 있을 때 사랑해드리고, 부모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대답해드리는 것. 굳이 따라가지 않더라도 부모님 말씀에 대답해드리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순종이고 공경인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버이 주일 맞이해서 오늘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었죠. 집에 가서 부모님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 한번 해보라고 했는데 오늘도 한번 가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어떤 분이 오셔서 그랬어요. 제 딸은 매일 사랑해요 라고 고백을 해요 라고 이렇게 아주 웃으면서 기쁜 마음으로 저에게서 얘기해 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 누구라고 말을 하지는 않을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부모님께. 부모님 사랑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엄마가 나에게 해준 것이 뭐 있는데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사랑합니다라고 고백을 한번 해보세요. 그것 자체가 공경하는 것이고 그것 자체가 순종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정말 오늘 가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가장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거 공경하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주 안에서라고 하는 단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만 설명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 우리 친구들 기도 제목 예전에 냈던 적이 있어요. 그때 보면 이런 친구가 있었어요. 우리 아빠 예수 믿게 해주세요. 우리 아빠 예수 믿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기도 제목을 낸 친구가 있더라고요. 이것을 보면서 아, 정말 이, 이, 저는 그 기도 제목을 아직까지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정말 예수님 안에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부모님과 함께하는 것, 이것이 그만큼 소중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합니다. 우리 부모님들께 복음 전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믿지 않는 부모님들께. 그로 인해서 하나님 안에서 그 가정이 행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그 가정이 정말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가정이 될 때 우리 친구들의 가정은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가정이 될 것이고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가정이 될 것이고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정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처럼 하나님께 예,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 부모님께 순종하고 정말로 그 부모님을 될 수 있으면 웬만하면 복음 전해서 하나님께 데리고 오는 우리 친구들, 모시고 오는 우리 친구들이 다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복종해서 그대로 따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그 부모님을 하나님 앞에 모시고 오는 것 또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것이고 굉장히 큰 순종이며 그것이 공경이다라고 하는 것 또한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 부모님을 예수님께 모시고 오시고 또한 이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에 부모님 말씀에 잘 듣고 잘 대답하고 따라가서 정말 순종할 수 있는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잠깐 기도하고 우리 기, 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어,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 부모에게 순종해라, 공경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잘 듣고 잘